빨리 했는데 지금 볼게요.
집게. 와, 크다, 크다. 큰 전갱이다.
고등어야.
고등어야?
어.
야, 왜 돌려?
그건 필요 없어.
아니, 저기다 넣어놓지, 그냥.
유한아, 그거 여기서 안 된다.
이게 안 돼요?
어, 이걸로 해. 이거 하면 괜찮다. 왜냐면 저기
우와, 바로 잡았어. 넣자마자 잡았어.
이게 더 재밌겠지? 봐봐, 지낚싯대 놓는다.
<laughs> 와, 넣자마자 바로 잡히네. 신기해. 유한하게 더 재밌겠지?
응.
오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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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자, 아, 이거 내가 할게.
얘 미끼다, 미끼. 어딨어?
그 바로 앞에 바로.
오, 귀엽다. 오, 야, 너 잘 잡나? 근데 좀 해놨는데 일로 와. 이거, 이걸로, 이걸로, 이걸로. 기다려봐. 가만있어 봐. 헉, 눈이 빨개. 어떻게 빼지?
떼! 밑으로.
이거 해줘.
어?
으악, 무서워. 조심해. 독 있잖아.
그걸 왜 찍어?
안녕. 어, 여기 있는데?
할까?
안녕. 고등어. 고등어? 와, 크다. 이거 네 그걸로 써.
아니야, 아니야. 쏴준다.
헐. 안녕.